자, 안녕하세요. 김성진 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 아주 중요한 왼손 그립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어, 그립, 제가 그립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오늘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어, 저희가 이제 레슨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과 또 꼭 지켜줘야 되는 것에 대해서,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어드레스를 하고 그립을 잡고 백스윙 올라가면, 자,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 세 손가락에 힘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너, 벌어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그런데 이렇게 벌어지는 이유는 솔직히 이제 가르치는 프로들의 잘못도 있긴 해요. 왜냐면 그냥 무작정 그립에 힘을 빼라, 무작정 손목에 힘을 빼라, 자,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면 또 이런 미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늘은 왼손 여기 세 손가락, 엄지와 검지 이 두 손가락 빼고 이 세 손가락의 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놓치지 말고 꼭 생각을 해 놓으셨다가 연습장 가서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는 백스윙 top으로 올라가게 되면 어딘가에 힘은 잡고 있어야지 그 힘으로 다운스윙으로 연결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그냥 무작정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손의 힘을 또 손목의 힘을 다 풀어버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벌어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다 벌어지고 힘을 다 뺀 경우에는 다운스윙 때 내려오는 힘을 어디선가는 만들어 줘야 되는데, 당연히 하체라고는 얘기는 하지만 하체로 연결을 됐을 때 얘네가 어딘가가 힘이 받쳐주는 데가 있어야지 끌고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럼 그 끌고 내려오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왼손의 힘을 다 빼버리다 보니까 결국은 어 우리가 가장 편하게 힘을 쓸 수 있는 손은 어디, 어느 손이겠어요? 그죠? 오른손이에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힘을 너무 다 빼고 있으니까 결국은 오른손의 힘으로 다운스윙을 만들어 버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이런 경우에요. 왼손 세 손가락까지 그립의 힘을 다 빼버리니까 자, 이런 느낌이 나오겠죠. 이렇게. 근데 여기서 다운스윙을 진행을 하긴 해야 되겠으니까 결국 급하게 오른손의 힘으로 다운스윙을 만들어 버리는 거죠. 결국 양손의 힘이 무방비인 상태에서는 우리는 가장 편한 오른손의 힘을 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왼손 이 세 손가락의 텐션은 끝까지 유지를 해 주셔야지 백스윙 top에서도 그 왼쪽 세 손가락의 힘으로 왼쪽 골반과 연결이 되면서 다운스윙을, 다운스윙을 진행할 수 있고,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왼쪽 세 손가락의 힘은 이렇게 힘을 주는 순간 힘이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말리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어, 세 손가락의 힘을 빼게 되면 그립의 끝이 이렇게 허공으로 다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백스윙 top 올라갔다가 다운스윙을 하시면서 이 세 손가락의 힘을 살짝 안쪽으로, 안쪽으로 살짝 말아줘 보세요. 그러면 이 전완근이라고 하죠. 이 전완근이 안쪽으로 말리면서 이렇게 쥐어짜지는 행, 현상이 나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쥐어서 돌아가는 느낌. 그런데 만약에 왼손의 힘을 다 빼버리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그냥 이렇게 손목 날로 들어가는 현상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이런 부분들이 보통 손의 힘을 또 그립의 힘을 또 너무 다 빼서 이런 현상이 많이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스윙을 하시면서 다운스윙 하면서 왼손 세 손가락의 힘을 아래로 내려올 때 약간 쥐어 짜주면서 다운스윙, 이런 느낌이에요. 이 장갑의 로고가 바닥을 바라본다고 생각하면서 오는 느낌이죠. 자, 이렇게 되면 백스윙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때 좀 더 확실하게 좀 더 견고한 다운스윙을 만들 수가 있고요. 어, 이런 분들한테는 특효약이에요. 슬라이스의 가장 큰 주범인 이렇게 손목 날로 내려오는 현상. 근데 이 손목 날로 내려오는 현상이, 현상이 이 그립의, 그립의 힘을 강하게 쥐고 있어서 이런 경우도 생기지만 또 그립의 힘이 너무 빠졌을 때도 이런 경우가 생겨요. 그립의 힘이 너무 빠졌기 때문에 어딘가가 지탱을 하고 내려올 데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왼손 세 손가락 하나, 하나, 둘, 셋, 세 손가락의 힘을 안쪽으로 말아주면서 다운스윙을 해야지 클럽이 다시 close가 되고 스퀘어 타이밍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이때 세 손가락의 힘이 다 풀려 있다면 자, 이렇게 손목 날로 가게 되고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지는 느낌이 있으셔야지 릴리즈가 되면서 클럽 헤드가 공 쪽으로 다가가게 되니까 이 부분을 잘 생각해 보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해보시면 조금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는데 일단 이거 이 부분은 백스윙 top이 무조건 잘 만들어진 후에 그렇게 연습을 하셔야지 좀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음, 내가 자꾸 손목에 힘이 빠지고 또 장갑을 잡았을 때 이 장갑의 요 손바닥 부분, 이 손바닥 부분이 많이 까진다. 그리고 백스윙 top에서 그립이 자꾸 들린다. 이런 분들은 거의 이 왼, 아래 세 손가락에 힘을 빼고 있어서 이런 현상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니까요. 이 부분을 꼭 생각하시면서 연, 연습을 해보신다면 아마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보시고 나서 도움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